일단 마이링 반지부터 보여드릴게요. 마이링 23성 오리탈 33%, 랩당 25. 작은 이게 66작 하려다가 갑자기 무릉치게 돼가지고 그냥 대충 냅다 때려박고 해가지고 이거는 놀긍 다시 할 예정이에요. 스탯은 거의 안 붙어서 따로 말 안 하겠습니다. 거공 22성 33%에 755. 이거는 018에 럭 7 붙었어요. 대충 6, 62 리턴. 23성 카일링 36% 752. 이거는 공격력 18에 럭 9, 63 리턴작 이고요. 그리고 마도서는 지금 하루에 영환불, 검환불, 아니 검환불은 아니고 영환불 하루에 300-400개씩 박으면서 제작하고 있어요. 한 170, 황마 170급 정도 저격하면서 나중에 바꿔 낄 것 같고. 펜던트 23성 데브펜. 이 데브펜은 제가 직작한 데브펜인데 데브펜 나오고 초기에 만든 건데 additional 잠재만 2천만원 들어간 데브펜입니다. 추업도 직작인데 제가 직작해서 추업 전승한 추업이에요. 이것도 놀긍은 다시 해야 돼서 따로 얘기는 안 하겠습니다. 22성 고근. 이것도 직작한 건데 36% 뜨면 바꿀까 생각 중이에요. 0 36에 럭 11밖에 안 붙은 그냥 대충 리턴한 고근이고요. 그리고 선택받은 잠재 제네묵이고, 아 맞죠, 낙지님 제 맞아요. 하루 이틀 남았을 때 대부분 100에 6% 뜬 거.
아씨, 너무 아쉬워. 이거 제네시스 가즈는 무기 공격력 1추고 1추 보공 올스텝. 아대에서는 종결 추업은 아니고 타 무기였으면 종결 추업인데 아대에서는 1추 보댐보다 살짝 좋은 추업이에요. 몽벨이고, 몽벨은 그냥 평범해요. 33퍼 245. 대충 63 리턴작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거는 이제 바꿀 모자인데 39퍼 모자 존버 중이에요. 36퍼 랩당 25, 123에 6퍼. 이것도 추업 그냥 임시추업 뽑아놓고 나중에 바꿀 예정이에요. 39퍼 뜨면 추업 200급 뽑고 에디도 866, 856 이상으로. 그리고 23성 루컴마 114에 5퍼, 오리텔 33퍼, 랩당 25. 이게 놀긍이 036에 럭 25가 붙은 거예요. 64 리턴보다 조금 좋은. 그리고 마기단 33퍼 752, 22성이고요. 이거는 63 리턴보다 조금 좋은 거예요. 024, 럭 13 붙었어요. 그리고 상의 156에 5퍼, 추업 206급에 이거는 06 럭 2.5 리턴작인데, 이거는 제가 잠재가 이렇게 뜰지 몰랐어서 추업하고 이렇게 뜰지 몰랐어서 놀긍을 대충 했는데 아마 이것도 64 리턴급으로 아마 다시 놀긍을 칠 것 같아요. 하이도 이거 놀긍을 다시 해야 돼요. 06에 럭 1.5 리턴이고 36%에 865, 초업은 195, 190급입니다. 121에 6%에 33% 55, 럭 21에 06 리턴. 그리고 이제 바꿔야 될 템 중 하나, 커프링. 이건 그냥 스킵할게요. 바꿔야 되니까. 22성 아케인 시프 숄더 33% 55, 06 럭 3 리턴자.
22성 아켄시프 글러브 127에 5퍼 177급에 크크럭크럭럭. 이게 거의 06 럭3 리턴이에요. 06 럭3 리턴보다 럭 2 낮은. 그리고 22성 아켄시프 케이프 176급 06 럭2 리턴 정도 보다 럭 1 낮은 33% 랩당 2호 망토고요. 파사부는 이것보다 지금 좋은 파사부가 스카니아에 하나 있긴 한데 파실 생각이 없으시다 하셔서 이대로 끼고 있습니다. 이거를 이제 바꾸면 아마 환산 200 정도 더 오를 것 같아요. 그리고 미트라브는 63%. 23성은 4개예요. 마이링, 가일링, 데브펜, 루콤마. 고 이제 추후에 23성 생각 중인 게 숄더는 이미 에트리넬 숄더가 공개됐으니까 망토, 장갑, 신발 23성 할 거고, 커포링 33% 75 산 다음에 23성 할 거고, 마계단 몽배 이렇게 6부위 할 거예요.